안녕하세요, 박대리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니까 또 제철 음식이 땡기더라고요. 가봤습니다. 이곳은 서울시 종로구 종로 5가에 위치한 남해굴국밥입니다. 종로 5가역에서 도보 3분 정도 거리, 속칭 담배골목이라는 작은 골목에 위치해 있는 식당인데요. 1976년에 개업하여 46년째 성업 중이며 위치 때문인지 메뉴 때문인지 생각보다 많이 알려지지 않은 맛집입니다. 식당은 1층, 2층 이렇게 아주 넓은 편이며 전부 테이블석으로 이루어져 있었고요. 가족이서 운영을 하신 것 같았는데요. 무척이나 친절한 것이 이 식당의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는 식사류, 안주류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요. 먼저 식사류로 굴국밥, 굴떡국, 굴순두부, 매생이, 떡매생이, 추어탕, 추어통탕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추어통탕이 진짜 서울식 추어탕이죠. 그리고 안주류로는 홍어, 굴파전, 굴전, 굴회무침, 홍어전, 그리고 보쌈, 삼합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매생이국 그리고 굴파전을 부탁드렸습니다. 반찬은 4가지를 내어주셨는데요. 배추김치는 달지 않고 젓갈향만 도는 슴슴함을 가지고 있었으며 콩나물 역시 간이 튀지 않아 아주 순했습니다. 열무는 적당히 익은 것이 계속 침샘을 자극했으며 깍두기는 특별히 맛있진 않았지만 빠지는 맛없는 손맛 좋은 집의 반찬들이었습니다. 기다린 지 10분 먼저 10,000원짜리 매생이국이 나왔습니다. 해초류의 짭조름하고 감칠맛 가득한 향과 고소한 참기름 향이 뒤엉킨 상태였는데요. 눈에 보이는 건더기는 매생이, 그리고 굴이 열 몇 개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매생이는 흐물흐물거리는 게 명확하게 씹는 식감은 없습니다만 점액질 같은 식감을 보이기 때문에 뜨거울 때 입에 넣었다가는 입천장 다 까지는 불상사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 엄청나게 조심해야 되는 부분 되겠습니다. 아마 제 채널의 주 시청자가 아저씨들인 만큼 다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소수의 젊은 미래의 독거 노총각도 있을 테니까요. 국물의 시원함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해조류에 굴까지 들어가 있으니 맑은 느낌으로 거부감 없이 그냥 꿀떡꿀떡 넘어가는데요. 맵지도 않고 뭐 특별한 재료, 특별한 조리 비법이 없음에도 음식의 완성도는 엄청 높은 편입니다. 재료가 좋으니 음식이 맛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고요. 점액질의 매생이에 고온에서 쫄깃해진 굴이 참 좋습니다. 사실 저는 나오자마자 밥을 넣어버려서 밥을 불려버립니다. 밥을 불려버리면 결국 매생이 굴죽처럼 되어버리는데 살짝 식혀서 반찬 얹어 먹으면 엄청 맛있습니다. 다음은 17,000원짜리 굴전입니다. 주문과 동시에 노란 계란물을 입혀 넉넉한 기름에 부쳐주신 굴전인데요. 겨울철 전집에 가면 100이면 100 저는 굴전부터 찾는 굴에 환장한 놈인데요. 여기 굴전만큼 맛있는 곳도 드물지 않나 싶습니다. 전 부칠 때 기름이 넉넉하지 않으면 전이 아니라 뭐 찜이죠 거의.
계란물은 고소하고 굴은 쫄깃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녹아버립니다. 매생이국에 들어있는 굴은 다 익어버렸기 때문에 쫄깃했는데요. 계란으로 치면 완숙 같은 느낌이고 전에 있는 굴은 반숙 노른자 같은 느낌입니다. 굴향 가득 담은 크림 같기도 하고요. 입안 가득 향이 퍼지는데 퍼지고 나면 씹을 것 없이 그냥 꿀떡 넘어가 버리는데 그냥 미쳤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굴요리의 제왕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제가 친구가 많이 없는 관계로 거의 혼자 가거나 아니면 친구 한 명에서 방문한 것이 다인데요. 그래서 굴보쌈은 시킨 적이 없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갈 때마다 먹는 굴전 그리고 매생이국은 아재라면 무조건 만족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는 계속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